욕심과 탐욕을 부리는 사람. 이들은 자신의 욕구나 이익을 위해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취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대개 자기중심적이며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그리고 이러한 욕심과 탐욕이 너무 큰 경우 다른 사람들의 필요나 이익을 감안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해치거나 손해를 입힐 수도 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자기 중심적인 성향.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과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이들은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만족이 없는 욕구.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욕구와 만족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의 욕심과 탐욕을 더욱더 부리게 된다. 타인을 이용하려는 성향. 욕심과 탐욕이 매우 큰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거기에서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 물질적인 욕망. 이들은 대개 물질적인 욕망이 매우 강하다. 자신의 부유와 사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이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할 수도 있다. 타인의 성공에 대한 부러움. 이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의 성공에 대해 부러움을 느낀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와 비교하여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인정하기 어려워하며 종종 그들의 성공을 부정적으로 평가한다. 위험한 결정을 내리는 경향. 욕심과 탐욕이 매우 큰 사람들은 종종 위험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와 이익을 위해 더 큰 위험을 감수하는 성향이 있다. 이러한 성향을 가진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 또한 욕심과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은 만족할 줄 모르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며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거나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태도는 인간관계에서 상호의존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며 사람들 사이에 신뢰와 존중을 저해할 수 있다. 따라서 욕심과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과 멀리해야 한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상호의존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거짓말 하는 사람.
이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향. 그들은 자신의 이익이나 목적을 위해 사실과는 다른 내용을 말하며 종종 자신의 잘못을 부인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기도 한다. 일관성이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경향. 그들은 이야기의 내용이나 세부 사항을 바꾸거나 모순되는 내용을 말하기도 한다. 이러한 행동은 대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판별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자신의 이야기를 과장하는 경향. 이들은 종종 자신의 이야기를 과장하거나 지나치게 부풀리기도 한다. 이러한 행동은 대개 다른 사람들의 주의를 끌기 위한 것이며 그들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것일 수도 있다. 이들은 종종 자신의 이익이나 목적을 위해 거짓말을 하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도 한다. 우리가 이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이 그들의 거짓말을 판별하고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거짓말이 사람들 간의 신뢰를 파괴하며 불안과 불행을 초래할 수 있으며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거짓말을 하지 말고 항상 진실해야 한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 신뢰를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는 이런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 말로는 약속했지만 행동으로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아 다른 사람들에게 혼란과 불안감을 불러일으키게 된다. 일정을 지키지 못한다. 약속한 일정을 지키지 못하거나 자신의 일정을 중심으로 상대방의 일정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경우 상대방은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허비한 것으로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상호 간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한다. 책임감이 부족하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 이들은 자신이 만든 문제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며 대처하는 데도 소홀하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대처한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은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대처하는 경향이 있다. 즉, 자신이 언제든지 약속을 어기거나 그에 대한 변명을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다.
변명을 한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변명을 대고 내놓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하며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며, 약속을 어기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실망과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이익이나 만족을 우선시하며 타인들의 필요와 감정을 간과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자신에 대한 과도한 자부심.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종종 자신에 대한 과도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한다. 타인들의 도움에 대한 감사를 표시하지 않는 경향. 이들은 종종 타인의 도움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시하지 않는다. 이들은 타인들이 자신을 도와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이를 당연시 여기는 경향이 있다. 자신을 중심으로 대화를 하는 경향. 이들은 종종 자신의 이야기만을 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이해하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에만 집중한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이를 위해 타인들을 이용하거나 희생시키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무시하고 자신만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타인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경향. 타인들의 감정을 간과하거나 무시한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지 않으며 종종 다른 사람들을 상처받게 한다. 결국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인간관계에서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감정을 고려하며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나 상호작용에서 적절한 태도나 행동을 보이지 않는 경향이 있고 자신만의 기준에 따라 행동하거나 타인의 감정과 필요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 이들은 예를 지키지 않거나 남을 비방하거나 소리 지르거나 혹은 무례한 태도로 대처한다. 종종 타인의 지위나 경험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며 타인을 업신여기는 태도를 보인다. 우리는 상황에 따른 적절한 태도나 행동을 보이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매너와 예의에 대한 기본 지식과 함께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자신의 태도와 행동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반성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다.